일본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어, 뭐 도로를 깔았죠, 그죠? 어, 너무 고맙습니까? <laughs> 도로를 깔아가지고 그 도로로 어, 많은, 그죠? 어, 사람들도 데려가고, 그죠? 우리나라의 금은 보화도 훔쳐가고, 막 이렇게 유물들도 훔쳐가고 다 훔쳐갔죠. 그리고 그 도로로, 그죠? 그 쇠말도 갖고 왔고 쇠말도 꽂고, 그죠? 파묘, 하, 파묘 영화 진짜 <laughs> 제가 네 번 네 번째 보고 있습니다. 파묘. 야, 대단한 영화더라고요. 아, 근데 지금 뭐 라인 사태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죠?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권을 훔쳐가려고 하는 거예요. 그걸 알아야 됩니다. 누가? 이토 히로부미의 자손이. <laughs> 무섭지 않습니까? 그런데 정부에서 가만히 있는다. 그건 안 되죠. 그죠? 그건 우리나라를 다시 경제 침탈하는 겁니다. 알아야 됩니다. 꼭.